안녕하세요. 네.
미노입니다.
여기는 동강 캠핑장입니다.
사마리 또 왔습니다.
<laughs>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제일 끝에 한적한 사이트에 왔어요.
맞아요.
네.
진짜 좋아요. 여기 앞에 바로 산이고,
거의 노지 느낌.
그리고 오늘도 차박이잖아요.
아, 그쵸.
오늘 그리고 새로운 장비가 있습니다.
아.
박스 위에 카메라가 올려져 있는데요.
<laughs>
이따가 한번 여러분과 같이 하려고 정말 이틀 정도 저희가 묵혀놨죠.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타프는 마음을 편안히 먹고 쳐야 잘 쳐집니다. 자꾸 옆에서 누가 이렇게 막 치라고 하거나 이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조급해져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타프라는 거는. 근데 옆에서 말이야 자꾸 언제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말이야. 또
얘기했지.
<laughs>
응?
모기향을 피워주세요.
타프를 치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모기향을 피울 겁니다. 얼마 전에 저희 댓글로 여름에 벌레 퇴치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래도 이 원시적인 이 모기향 요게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 그쵸?
그쵸?
이 향이랑 그런 연기가 있어야지 모기가 안 오는 그런 심리적인 딱 그 시각적인 그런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얼마 전에 마트에서 이렇게 한 통을 구매를 했어요. 에프킬라 라벤더 향 샀는데 향이 괜찮아요. 그쵸?
나쁘지 않더라고요.
많이 써보진 않아서 저희도 잘 모르겠 <laughs>
나한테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대답도 안 들어줄 거면서. 야, 혼자 방송해라.
모기향이 왜 여러분 아직도 판매가 되고 있겠어요? 더 좋은 게 없다는 뜻이겠죠? 그쵸? 4개 태울까? 아주 그냥 모기를 못 오게 차단을 해보겠습니다.
뭐야? <laughs> 그러네, 채워네.
저희가 얼마 전에 김나영님 유튜브 보고 산 건데 어때요?
아니,
진짜 솔직히 이거 시원하지?
시원하긴 해.
이게 결로가 없어가지고 좋대요. 근데 몇 번 써봤는데 이게 딱 꺼냈을 땐 되게 시원한데 시간 지나면은 또 다시 넣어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오늘 쿨러에다가 이거 다 쓰고 넣었을 때 시원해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쿨러 정도의 온도로.
쿨러 정도의 온도로. 근데 저희가 약간 그래도 핑크 파란색보다는 약간 멋스러움을 위해서 camo를 샀는데 약간 뱀 같아요. 그쵸?
얼핏.
와, 모기가 장난 아닌데요? 빨리빨리 해주세요.
보채지 마세요. 제가 보채지 말라는 거를 인트로로 찍어놨으니까 그거 꼭 보시고 명심하세요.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보채지 마세요. 보채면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
지금 저희는 프랑 그 밑에 메쉬망까지 이렇게 설치해서 TV 속에 있으신 것 같아요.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죠.
뭐요?
이민호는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란 아들이라고.
누가 그래요? 온실이라는 거 자체가 없었는데.
<laughs> 온실 속 화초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온실 속 화초 안에 있는 이민호 씨를 보고 계십니다. 이민호 씨 오기 전에 홀라당 까먹고 버려야겠어요. 오늘의 요깃거리는 네미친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생략하고 바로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민호 씨 몸보신하는 날이에요.
헐.
자, 이제 닭고기를 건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을 탱글탱글하게 좀 식혀줍니다. 이민호 씨 맛있어서 환장하면 어떡하지? 제가 이렇게. 원래 볼에다 해 먹어도 돼요. 초계탕처럼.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야 저게?
닭고기랑 진짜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봐봐. 제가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이민우 씨의 평가가 중요합니다.
테슬라다.
자, 드셔보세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지?
우와.
맛있지?
우와. 이거 무슨 맛이야?
너무 맛있지?
세상에 없던 맛인데 이거?
<laughs>
<laughs> 우와.
되게 고소한 게 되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아무 기대도 안 했는데.
그래서 더 맛있나?
이거 뭐야? 어떻게 생각한 거야? 맛있다.
맛있죠?
진짜 맛있다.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자, 백세주를 마셔보겠습니다. 백세주 마셔본 적 있어? 민우 씨?
백세주? 아니, 나 처음 먹어봐요.
진짜요?
응.
짠!
짠!
약간 딱 인상주의죠?
아우, 아우, 좋네.
진짜 좋아.
아우.
<laughs> 진짜 생각 외로 맛있어가지고. 저도 사실 긴가민가 했거든요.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네. 냉면집의 육수 맛도 나.
너무 맛있어 들어갔으니까.
<laughs> 술을 부르는 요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술안주가 저녁 술안주가 아니라 딱 피칭하고 나서 막걸리에 먹기 딱 좋은 그런 술안주입니다.
아, 근데 이것보다 지금 난 좀 기대되는 게 제쫄이에요.
제육쫄면? 네, 그거 먹어봤잖아요.
먹어봤는데 혜미가 해준 건 아니었잖아.
저녁에 저희가 뭘 해먹을 거냐면은 저희가 삼성역에 또 다른 맛집이 있습니다. 그쪽 라인에 바로 숯돌골. 그러니까 막걸리 그냥 민속집이에요. 근데 거기가 한번 제가 말씀드린 건데 감자전이 이만큼 두꺼운데 엄청 맛있어요. 그거에다가 처음 들어보는 메뉴명이었어요. 제가 혹시 네이버에 있나 검색해봤거든요.
없어?
없어, 없어.
야.
와, 여기 분식집 제육볶음이랑 쫄면 맛있습니다. 이런 <laughs> 게시글이 있는데 제육쫄면은 없어.
<laughs>
근데 되게 둘 다 빨개서 되게 투머치할 것 같죠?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지.
너무 잘 어울려.
나 처음 먹어보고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히트다. 한번 만들어야 된다.
그거랑 감자전이랑 먹었는데 얼마나 맛있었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래서 오늘은 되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이민우 씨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바로 제육 쫄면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닭냉채랑 재료가 다 겹쳐가지고 엄청 알뜰한 장을 봤습니다, 여러분. 양파는 제육볶음에 들어갈 거라서 그냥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줄게요. 쫄면은 오뚜기에서 나온 진짜 쫄면. 이걸로 대체를 해줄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바닥에 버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오.
그리고 고기 양념을 해줍니다. 좀 재워왔어야 되는데 오늘 너무 급하게 나왔어요.
또 순식간에 될 것 같습니다. 뭔가 <laughs> 다급해 보입니다.
고추장! 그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후추도 괜히 넣어야 될 것 같죠? 잡내 없애려면. 제육볶음은 설탕이 일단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아시죠? 여기다가 양파 버무려주겠습니다.
와, 야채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진짜.
진짜 쫄면같이. 다 됐어요, 여러분. 깻잎 3장 준비해주세요. 약간 기름기가 더 있었으면 더 맛있겠지만 저희는 지금 다이어트를 <laughs> 하는 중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좋아. <laughs> 진짜 도대체 다이어트를 왜 하는 거지? 아, 제쫄 진짜. 야, 씨, 미쳤다. 비주얼 봐라.
이게 뭐 술안주지.
와.
백세주 남은 거라도.
와, 진짜 맛있겠다.
배고파?
아까 먹었는데도 배고파. 우와, 씨.
여기가 끝이냐고요? 아닙니다.
아, 나오나요?
아영점점.
활용점정 나오나요?
아니면은 깨를 좋아합니다.
<laughs> 깨가 쏟아지죠?
우리처럼요. 일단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여러분, 쫄면이랑 고기를
야, 씨. 아.
쉽게 생각하면, 가깝게 생각하면 뭐야, 비빔면에 고기 먹는 거.
그치, 그치. 말 다 했어?
난 아무 말도 안 할게.
와. 매운데 맛있어.
맛있지?
제육도 진짜 말 잘 됐다.
그치? 간 딱 적당하지? 쫄면이랑 했을 때.
와. 짠. 아.
Sitting on my bed, packing my bags, hoping that someone calls me back, planning my next trip on a map, alone and traveling round the world. And I would wish that someone asked me to,
뭐라고?
치킨.
because I'm getting tired of walking away. My only destination is hope, and I'm missing home. And I love the adventures that I have.
설거지를 하고 왔습니다. 이민우가 샤워를 하러 갔습니다. 맥주가 지금 이거 말고 한 캔이 더 나왔습니다. 좀 전에 라이브 방송을 했거든요. 인스타 라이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또 재밌었습니다.
이민우 씨가 샤워를 하고서 아까 말씀드린 그 unboxing을 할 예정입니다. 그 unboxing 장비가 무엇이냐? 두둥탁. 뭐야?
빵글이 아니네요. <laughs>
안녕, 난 빵글이야. <laughs> 여러분, 드디어 unboxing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얘를 버리고 페더다운의 성게자 침낭을 획득하였습니다.
예. 예. 아, 드디어 관계자 침낭 샀네요.
따라라라라. 스티커가 있고, 이것도 따로 주문했어요?
아니요.
오,
사은품으로 주신 것 같아요.
침낭걸이.
이거 우리 하나 쓰고 있는 거잖아.
네, 맞아요. 이게 제일 편해요, 사실은.
편해, 편하기는. 걸기도 편해.
이게 제일 편하고. 방습제.
방습제.
방습제랑 지퍼, 이거 씹히는 방지.
아.
진짜 타이트해요. 부피는 되게 작아져서 좋긴 한데 크게 안 커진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네.
아, 좀 커진 것 같다.
라지 사이즈라서 커졌나?
그런가?
사실 나는 gold brown을 사고 싶었어.
맞아, 저도 그 생각이었는데 제가 워낙 오렌지 컬러를 좋아해가지고.
아,
색감을 한번, 지금 밤이라서 저녁이라서 잘 보일려나 모르겠는데.
그러게. 와, 완전 오렌지네.
와, 진짜 오렌지다.
밝은 오렌지.
우와, 진짜 가볍네요.
그래요?
진짜 가볍고 약간 광택감이 조금 살짝 좀 있네요.
어때요? 사이즈 괜찮아요?
네, 넉넉하네요.
예쁘네.
네, 들어가니까 예뻐. 되게 넉넉하다. 일단 제가 하루 자보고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너무 졸려요, 지금.
빵글이 언니 잘 거예요?
인사드리고 자야지.
오늘 closing은 빵글이 언니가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와 함께 1박을 같이 지내, 뭐라는 거 지금 졸려서 말이 안 나와. 여러분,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부담스러워.
3,000 miles from home, trying to say that I will get there soon. 30 days I walk down this way, singing my madness to the moon. I met a cat on a tree, and it talked to me about things we don't see. I asked it,
동네 건달인 것 같은데.
꽃냄새 맡으러 왔나? 무슨 소리가 나서 일어났는데 저 개가
풀대를
물때를 다 넘어뜨리고 갔어요.
<laughs> 행패 부리고 갔어.
건달개네, 동네 건달개.
<laughs>
will get you home. You can't get Lost if you don't know where you go. And anyway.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준비를 안 해와서 매점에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정말 준비되지 않았었는데.
네, 근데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 매점에서 할 수 있는 요리 들어갑니다. <laughs> 캠핑장 매점에서 요리해요.
빠라바바 뽀로뽀로밤 빠라밤.
<laughs>
<laughs> 일단 달걀을 먼저, 중국식 달걀 볶음밥 아시죠, 이민호 씨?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1차 달걀을 볶아서 이렇게 놔줍니다. 소금 넣으시면 돼요, 여러분. 저는 소금을 안 갖고 와가지고.
야매 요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야매요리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간장. 간장 한 다음에.
김치에 기름도 넣나요?
네, 기름이 넣어야 맛있어요, 진짜. 여기에 약간.
이렇게 해서 주먹밥 만들어도 되겠다.
맞아요. 제가 간이 맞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약간
육개장 우리 포틀랜드 여행 가서 엄청 잘 먹었잖아요, 이민호 씨, 그치?
한 박스 사가지고 다 먹었었나, 그치?
맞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때 그 육개장으로 살았어, 우리 그쵸?
간편하고 보증된 맛, 안정적인 맛.
맞아. 여러분, 이거를 어저께 밤에 넣어놨거든요. 다시 또 이렇게 얼었어. 그러니까 냉동실이 아니어도 된다는 말이야. 사실
그치. 한 이 정도의 온도여도 바로 그렇게 돼.
돼. 빨리 장작하세요. <gasps>
<laughs>
오바. 이거 맛있어.
냉면 육수를 주스 마시듯이 마십니다.
<laughs> 아침엔 뭉치미 육수.
<laughs>
아, 진짜 좋네. 먹어봐. 맛있다. 육개장.
우와.
얼음, 얼음, 얼음,
땡, 땡, 땡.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에미는. 이런 유치한 거 좋아합니다.
얼음. <laughs>
<laughs>
제 돈벌이 가방입니다. 요즘 카메라를 이렇게 넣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마이크 얼마 전에 저희가 산 건데요. 잣나무숲에서 국산 백패킹 브랜드 리뷰할 때 썼던 그 마이크입니다. This is two channel.
Two channel.
Two channel and 수신.
<laughs> 그거 안 해도 돼, 마이크.
왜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
아, 알았어.
<laughs> 자, 너무 귀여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빠라밤. 했어? 안녕하십니까. 네미뉴스 안혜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에 바꿨죠, 이민우 씨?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4로 이제 차를 바꾸게 되었는데요. 지난 차박 영상을 보시고 그 안에 내부가 어떤지 구독자들은 궁금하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 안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일단 어제 페더다운 이 침낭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잘 잤습니다. 따뜻한 거는 뭐 괜찮았어요. 보온이야, 그쵸? 많이 덥지도 않고 딱 지금 계절에 사용하기 너무 좋다.
네.
그 말씀 전해드리고요. 이제 보시면은 1열, 2열, 3열 이렇게 3열로 되어 있고요. 이걸 다 접으면 이렇게 평평합니다. 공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진짜 물어볼게요, 여러분. 가 여기까지는 채워지니까 이렇게 누웠을 때
발끝이 거의 안 닿죠. 네.
딱 저스트입니다. 제 키가 173이거든요. 둘이 딱 자기 괜찮은 사이즈다. 이게 처음에는 이게 조금 공간을 차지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랬거든요. 근데 이 안에 막 물건 같은 거 올려놓기도 되게 좋고 생각보다, 그쵸? 그리고 막 감성전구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올려놓으면 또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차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지난 영상에서 보셨죠? 접어서 앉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미뉴스 안혜미 기자였습니다. 자, 그럼 철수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덥네요. 진짜 덥네요. 이게 온도가 더운 게 아니라 햇빛이 엄청 뜨거워.
네.
다행히 저희가 짐이 그렇게 오늘 많지 않아가지고 수월하게 다시 짐을 넣긴 했는데, 그래도 이거 여름 캠핑 만만치 않네. 사방팔방이 메쉬고 위에 그늘은 가려주고 뭐 그런 거 없나요? 한 방에 금방 치는 거? 뭐 완타치로 그냥 <laughs> 하는 거 없나요?
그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퇴근박 굉장히 아침까지 든든히 잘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네.
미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ll, it ain't cheap being poor, and I can't take any more of the tickets and the tax.
바로 찍고 내가 후다닥 빨리 딱 찍을 수 있어.
차 안에가 엄청 더운데 저걸 어떻게 리뷰를 찍어.
아니 금방 하지 할 게 없어. 공간감만 말씀드리면 돼.
그러니까 오빠가 차를 끌고 저 입구 쪽에 가서 시동을 걸어서 에어컨을 킨 다음에 안에 내부 온도를 좀 떨어뜨려 놓고 다시 가져오겠다. 안 돼?
응.
왜 안 돼?
그냥 싫어.
뭐가 싫은 거야? <laughs> 어? 얘기해봐. 뭐가 싫은 거야?
그냥 싫어.
야, 니 뜻대로 하는 게 좋겠어?
응.
I work hard for my pay, and they take it away like they don't care. I got a family to feed. They cut my shifts at the mill. I fell behind on my bills.